화폐 수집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머니헌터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화는 바로 오스트리아 동전인데요. 바로 5실링입니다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. 자, 일단 전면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위쪽에 Republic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오스트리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앞에 도안에 이렇게 말 타고 있는 초상이 있는데 아무리 자료를 찾아봐도 이 말 타고 있는 사람이랑 이 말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혹시나 이 말 탄 도안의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알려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뒷부분을 이렇게 딱 돌려보니까 여기 위에 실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오스트리아 화폐 단위인데요. 자, 5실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발행 연도는 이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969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방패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국기 모양은 정확히 아니거든요. 국기 모양은 이렇게 빨간색, 흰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국기 모양은 아니고요. 국장 모양도 아니고 이게 아마 어떤 오스트리아의 문장 같은데 정확히 어떤 문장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뭇가지가 이렇게 도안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동전 좀 특이한 게 보시면 테두리가 없어요. 테두리가 없어요. 이렇게 테두리가 없고, 자, 한국 동전이랑 비교를 해보면 한국 동전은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딱 있는데 오스트리아 동전은 이렇게 테두리가 없는 밋밋한 모양입니다. 자, 소재는 구리와 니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크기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크기는 23.59mm 요 정도 나오네요. 자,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. 무게는 4.7g 요 정도 딱 나오네요. 4.7g. 그러면 한국 동전이랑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. 자, 한국 동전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크기가 거의 같습니다. 한번 겹쳐 볼게요. 자, 겹치면 진짜 한국 동전이랑 완벽하게 같아요.
두께는 조금 한국 동전이 조금 얇은 것 같은데 전체적인 크기는 한국 동전이랑 거의 완벽하게 같습니다. 자, 발행연도는 1969년. 자, 그러면 도감에서 이 동전이 얼마나 발행됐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찾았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같은 동전이죠. 네, 같은 동전에 찾아보니까 발행량이 이렇게 1969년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하나는 발행량이 엄청나게 많고요. 하나는 발행량이 좀 작습니다. 자, 발행량이 작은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는 민트 세트 같아요. 이건 민트 세트라고 생각하고, 자, 위에 거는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4100만 개 정도 발행이 됐네요. 자, 그러면 저는 제일 많이 사용한 걸로 계산을 해보려고 하니까 아예 가격 자체가 없어요. 가격 자체가 없단 말은 아무래도 너무 흔해서 가격 자체가 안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저 민트 미사용 63등급, 65등급 이렇게 해서 뭐 1달러, 1.5달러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사용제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거보다 더 낮은 가격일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것도 이제 보관을 해야 되니까 코인 홀더 작업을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보이게. 자, 이렇게 코인 홀더 작업을 마쳤습니다. 지금까지 1969년에 발행한 오스트리아 5실링 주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희귀한 화폐, 신기한 화폐, 특이한 화폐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